머나먼 미래, 인류는 핵전쟁으로 비옥한 토지를 잃었고 참혹한 전쟁은 국가와 사회의 기능마저 완전히 앗아갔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 돌연 흡혈귀라는 존재들이 나타나 압도적인 힘과 과학기술로 인류를 지배하기 시작했는데, 흡혈귀는 햇빛과 물을 견딜 수 없고 마늘과 십자가에 약한 존재들, 그 수가 워낙 적었기에 어둠 속에서 숨어 산 자들이었지만 인류가 패망한 지금 지구의 실권을 쥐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인간을 식량이자 실험체로 사용해 흡혈귀의 약점을 극복하고 개체수를 늘려 지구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려고 했지만 실험의 연이은 실패와 뱀파이어 헌터라는 인간들과의 사투로 흡혈귀의 개체수는 나날이 위협받았습니다. 결국 흡혈귀도 인간도 지구를 지배하지 못했고 지구가 척박한 무법지대가 된 지 무려 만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폐허가 된 교회로 들어온 의문의 검은 남자, 그는 D라고 불리는 뱀파이어 헌터로 뱀파이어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덤필이란 혼혈종이며 세간에서 꽤 유명한 해결사입니다.
約束しよう。にせんまんダラスだ。娘を呪われた定めから救ってくれ。
엘보른가의 귀족은 D에게 딸을 찾아달라는 의뢰를 했는데 딸은 이틀 전 흡혈귀에게 납치당했고 딸을 납치한 흡혈귀는 귀족이란 상위종, 딸이 이미 흡혈귀가 됐다면 주저 말고 죽여달란 각오와 함께 D에게 값비싼 계약금을 지불했습니다.
村中の人間が吸血鬼にされちまってる。
한편 D보다 먼저 의뢰를 수락한 마커스 형제라는 헌터들은 귀족이 타고 간 마차에 뒤를 쫓고 있었는데 이들은 수많은 귀족들을 사냥한 엘리트 헌터, 수많은 흡혈귀가 달려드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흡혈귀를 쓸어버렸습니다. 같은 사냥감을 쫓다 우연히 마주친 D와 마커스 형제. D는 아무 말 없이 마커스 형제를 지나쳤지만 레이라 마커스는 D의 묘한 분위기 때문인지 D를 쫓아갔습니다.
ろくじかんほど前じゃな。日の昇っているうちは奴は動けぬ。
D의 왼손엔 사람의 얼굴을 한 기생체가 붙어있는데 꽤나 수다쟁이며 자주 D에게 타박을 주는 괴상한 존재. 하지만 상당한 두뇌파로 적의 위치를 추적하는 데 도움을 준다던가 식물이나 독을 흡수해 해독제를 만드는 등 육지파인 D와 아주 잘 어울리는 파트너입니다.
一難去ってまた一難。今度は貴族の避難所か。
고도의 과학기술로 무장한 귀족의 피난처를 찾았지만 문제는 피난처로 들어갈 입구가 없었다는 것. 왼쪽 귀를 이용해 침착하게 입구를 찾고 있었는데 뒤를 쫓아온 레이라가 요란스럽게 건물로 뛰쳐들어갔고 귀족은 레이라가 만든 혼란을 틈타 출구를 열고 D에게서 도망쳤습니다.
귀족의 이름은 마이어 링크. 인간을 섭취하지 않는 몇 안 되는 귀족이지만 어째서인지 이번엔 소녀를 납치했고 그 소녀는 이미 마이어에게 세뇌당한 것 같았습니다.
あのままでは長くは持たんな。惜しいのう。
기세 좋게 덤볐던 레이라는 총에 맞아 사경을 헤매고 있었는데 디는 특별히 레이라를 치료해줬고 레이라는 마커스 형제에게 구조돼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手強いハンターに追われた貴族が必ずすることが一つある。間違いねえよ。
バルバロイか。
계속해서 귀족의 마차를 쫓는 마커스 형제. 형제 중엔 그로브 마커스라는 환자도 있었는데 무대뽀인 다른 오빠들과 다르게 다친 레이라를 걱정해주는 건 그로브뿐이었습니다. 드디어 마이어의 마차를 따라잡은 마커스 형제. 하지만 이들을 맞이한 건 마이어를 지키는 바르바로이란 괴인들이었는데 이들은 인간도 흡혈귀도 사용하지 않는 신비한 비술로 마커스 형제를 농락했습니다.
影だ。影に気をつけろ。
그림자의 칼을 꽂자 피를 흘리면서 죽은 놀트 마커스. 형제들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가족을 잃었습니다.
あの馬車に乗っている娘を渡してもらいたい。
한편 디는 괴인들의 마을 바르바로이에 도착했는데 마을은 마이어의 후원자에게 거금을 받고 그를 호위하는 상황. 디는 더 큰 돈으로 이들을 회유하려고 했지만 바르바로이는 던필이 아닌 귀족을 위한 집단이라며 마을의 모든 괴인들이 디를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何やつじゃ。
가족을 잃은 분노로 마을을 습격한 마커스 형제. 그로브는 특수한 약물을 주사하면 광선을 발사하는 특수한 영체로 변하는데 강력한 힘인 만큼 몸에 심한 무리가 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을을 초토화시켰지만 마이어의 마차와 그를 호위하는 괴인 세 마리가 탈주. 엉겁결에 디와 마커스 형제가 나눠져 그의 뒤를 쫓았는데 디가 쫓아간 건 괴인이 만들어낸 환상. 디는 괴인이 만든 아공간에 빠져버렸습니다. 한편 진짜 쪽을 쫓는 마커스 형제는 속수무책으로 괴인들에게 당하고 있었는데 놀트의 유언 덕에 그림자 괴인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림자가 한정된 건물로 괴인을 유인, 보르고프 마커스와 카일 마커스는 엘리트 헌터답게 괴인을 처리했습니다.
空間を飲み込め。
やれやれ、人使いの荒い
왼쪽 이의 성능이 상상 이상이기에 공간을 집어삼키고 밖으로 빠져나온 뒤 이동수단인 말이 파괴됐기에 급한 대로 근처 마을로 향했습니다.
その馬を買いたい。
三十万ダラスだ。
급히 도착한 마을에서 사이보그 말을 구매하려고 했지만 마을 보안관은 던필인 디를 경계하며 마을의 물건을 흡혈귀에게 팔 수 없다고 했는데 갑자기 정비공 할아버지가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幼い子供たちは助けられた。だが町の者たちは用が済むと礼も言わずにハンターを町から追い出した。
수십 년 전 아이를 납치하는 귀족에게서 마을을 구한 던필의 이야기. 정비공은 보안관에게 총을 들이밀며 자신이 과거에 디가 구한 아이 중 한 명이라고 했고 지금이야말로 은혜를 갚는다고 했습니다.
日の光を浴びるのもこれが最後。名残を惜しむがいい。
잠시 마이어의 마차를 나와 밖에서 쉬는 샬롯. 조용히 뒤를 밟은 디는 샬롯을 데려가려고 했지만 그녀는 제 발로 마이어를 따라온 것이며 자신은 마이어를 사랑하기에 그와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近づいたら容赦しないわよ。余計なおせっかいするからこういうことになんのさ。
또 디를 쫓아와 먹잇감을 가로채려는 레이라. 레이라 때문에 괴인들에게 들켜 샬롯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고 디는 나무 괴인과 싸우게 됐지만 햇빛에 너무 오래 노출된 탓에 몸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早く土の中に埋まらねば助からんぞ。
절체절명에 빠졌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단칼에 나무 괴인을 처리한 뒤 하지만 얼마 안가 그만 의식을 잃었습니다.
誤解しないで。昨日の借りを返しただけだから。
은혜를 모르는 바보가 아니기에 치료를 위해 디를 땅에 묻은 레이라. 폭우 속에서 레이라는 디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레이라는 부모를 죽인 귀족을 쫓다 마커스 형제와 만나 뱀파이어 헌터가 됐다고 했습니다.
女でも人間でもなくなる。
この憎しみは一生消えないわ。死んでも墓の中でそう思ってるはずよ。
복수는 이미 끝났지만 흡혈귀에 대한 증오심에 귀족 사냥을 계속하려는 레이라. 죽음에 태연했던 그녀는 자신이 죽으면 무덤에 찾아와 달라는 농담을 했습니다.
奴らの行き先ってな、まさか。
そのまさかだろうぜ。あそこに逃げ込まれたらもう誰も追いかけることはできね
한편 보르고프와 카일은 마이어의 마차를 포착했는데 마이어가 향하는 곳은 전설의 흡혈귀가 산다는 제스트 성. 마커스 형제는 마이어가 성으로 도망치기 전에 끝을 내려고 했습니다.
え。動くな。
다리에 폭탄을 설치해 마차를 막은 마커스 형제. 괴인을 순식간에 처리하고 샬롯을 회수하려고 했지만 아직 해가 떠있는 상태임에도 마이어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샬롯을 되찾기 위해 몸을 불태우는 마이어. 하지만 햇빛 아래에선 헌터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늑대인간으로 변한 괴인은 카일 마커스를 순식간에 살해, 보르고프는 겨우 벗어났지만 한쪽 눈을 잃었고 뒤늦게 도착한 레이라에게 구조됐습니다.
城まではあとわずか。私はここで奴との決着を。ごめん。
성에 다다르자 늑대인간은 이곳에서 디를 막겠다며 마이어와 샬롯을 보냈고 그가 원했던 대로 성 앞에서 디와 조우. 하지만 괴인은 디를 상대로 수분조차 버티지 못했습니다.
かたじけない。
しかしここに来るまではさぞ苦労があったであろう。特にその連れの者には。
성에 도착한 마이어와 샬롯은 체스트 성의 주인 카밀라와 만났는데 그녀는 과거 뱀파이어 왕과 함께 가장 강력한 흡혈귀로 귀족의 전성기를 연 존재. 하지만 가학적인 본능을 억누르지 못해 매일같이 인간들을 죽여 피해 축제를 벌이자 뱀파이어 왕의 노여움을 사 힘을 잃고 이 성에 봉인됐습니다. 체스트 성에는 달로 가는 로켓이 있었는데 이는 과거 흡혈귀 중 일부가 지구를 버리고 달로 이주할 때 사용했던 물건. 마이어는 달에 있는 별의 도시에서 샬롯과 함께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삶을 살려고 했습니다.
永遠に生きねばならぬということがどういうことか。忌まわしい喉の渇きが心を獣に変えてしまう惨めさ。
영생이란 저주와 같은 것이며 몸은 늙지 않는다 한들 정신은 시간에 부딪혀 서서히 마모된다. 정신이 마모된 뒤 남는 건 그저 피만을 갈망하는 괴물이라는 걸 알기에 마이어는 샬롯을 자신과 같은 흡혈귀로 만들지 않았고 인간인 샬롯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디와 마커스 형제는 체스트 성에 도착했는데 성에 들어서자마자 이들의 눈에 저마다 다른 환상이 보이기 시작. 디의 눈앞엔 흡혈귀와 사랑을 나눴던 자신의 어머니가, 레이라에겐 부모님을 잃고 복수를 다짐했던 어린 시절이 보였습니다.
どうか私を許して。
트라우마는 일찌감치 극복했다는 듯이 거침없이 과거를 떨쳐낸 디와 레이라. 하지만 보르고프는 죽은 동생들이 돌아온 환상을 떨쳐내지 못했고 그대로 카밀라에게 잡혀 흡혈귀가 됐습니다.
娘は俺と戻ることを願っている。
한편 샬롯과 마이어도 카밀라의 환상에 빠졌는데 카밀라가 이곳으로 마이어와 샬롯을 초대했던 이유는 인간과 귀족의 피를 제물로 수천 년을 가둬온 자신의 봉인을 해제하기 위함. 사랑에 눈먼 마이어는 카밀라의 계획에 넘어가 샬롯과 자신의 피를 카밀라에게 바쳤고 뱀파이어 왕이 사라진 지금 가장 강력하고 잔혹한 흡혈귀가 눈뜨려 하고 있었습니다.
ダンピー、剣を捨てろ。
레이라를 인질로 잡고 뒤를 막는 보르고프. 위기의 순간이었으나 능력을 사용한 그로브가 나타나고 그로브는 흡혈귀가 된 보르고프와 함께 복사했습니다.
朽ち果てた肉体から抜け出たカーミラの思念じゃ。まったく悪い予感ほどよく当たるわ。
부활한 카밀라의 본과 마주한 뒤 뱀파이어 왕과 견줄만한 귀족답게 위압감만으로 디를 압도했습니다.
我ら貴族は永遠に生きる機能を備えているではないか。お前もな。
구질구질하게 살아남으려는 카밀라에게 심판을 내린 뒤 카밀라는 어떻게든 살아보려 불완전한 육체로 샬롯의 몸을 접수하려고 했지만 정신을 차린 마이어가 카밀라의 육체를 파괴했습니다.
マイエル・リンク、あなたなの。
そうだ。
마이어를 사랑한 인간으로 최후를 맞이한 샬롯. 마이어는 차가운 주검이 된 샬롯을 데리고 함께 약속했던 별의 도시로 가려 했습니다.
ここで終わりだ。娘の亡骸とお前の命、もらい受ける。
디가 받은 의뢰는 샬롯을 찾고 샬롯을 납치한 귀족을 토벌하는 것. 인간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괴물들의 사투는 디의 일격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エルバーン家の娘は朽ち果て消えた。この形見の品がその証だ。
귀족의 피와 샬롯의 반지를 가지고 의뢰인에게 돌아가려는 디, 카밀라가 사라지자 성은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고 마이어와 샬롯을 태운 로켓은 달을 향해 날아올랐습니다.
汝が優しきカイナの夢に、我ら大ならず、されど小ならず。
영생을 사는 던필에게 있어 인간의 시간은 찰나와 같은 것. 디와 헤어진 레이라는 평범한 가정을 꾸려 행복한 시간을 살았고 디는 약속대로 레이라의 장례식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おばあちゃんから聞いたことがあるの。ね、うちに寄ってって。お父さんたちも喜ぶわ。いいでしょ？
디의 이야기를 들은 레이라의 손녀가 디를 집으로 초대한다고 했지만 마음만 받겠다며 자리를 떠나는 디. 인간의 짧은 수명으론 그를 지켜볼 수 없겠지만 인간을 지켜줬던 그의 전설만큼은 수세기가 흐른다고 해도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표고버섯입니다. 오늘의 애니리뷰 뱀파이어 헌터 D였습니다. 원작 소설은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연재를 시작해 아직까지도 연재가 되고 있는 대단한 작품입니다. 책의 내용은 리뷰한 애니메이션처럼 영생을 사는 디의 모험담을 담고 있으며 책마다 다른 조연들이 등장합니다. 흡혈귀들은 대부분 토벌되고 인간들의 수명은 짧으니 디를 제외하고 등장인물이 싹 다 바뀌는 게 한편으론 좀 씁쓸하네요. 흡혈귀의 기술력은 상상을 초월해 더 이상 인간의 피를 빨지 않아도 되지만 인간의 피를 섭취하는 것이 흡혈귀의 본능이자 흡혈귀의 삶이라고 할 수 있기에 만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그들은 인간과 섞이지 못했습니다. 인간과 흡혈귀의 허물 수 없는 벽 때문에 어느 쪽에도 속할 수 없는 디가 더 고독해 보였고 그의 고독한 여정에 마침표가 없다는 점은 한편으론 잔혹하기도 했습니다.
작가가 흡혈귀가 아닌 이상 작품엔 마침표가 찍혀야 할 텐데 이야기의 결말이 어떻게 될까 정말 궁금하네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사십 권이 나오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예정인데 제 수명이 되는 한 작품의 끝을 지켜보고 싶습니다. 근데 작가가 진짜 흡혈귀면 어떡해? 작중 카밀라처럼 생에 집착하는 흡혈귀들이 간간이 나오는데 몸은 영생이란 시간을 견딜 수 있지만 정신은 시간적 마모를 견디지 못해 미쳐버리고 본능이 이끄는 가학적인 쾌락에 빠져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이 마모라는 것이 정신적인 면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제 아무리 건강하다 할지라도 정신이 무너진다면 건강한 신체는 그저 고깃덩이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은 강철 같은 것이기에 단련하면 단련할수록 단단해지지만 시간의 흐름이 주는 풍부한 마모는 피해갈 수 없고 만약 이것이 영원이라는 시간 앞에 선다면 언젠가 모두 닳아 없어지고 육체라는 텅 빈 껍데기만 존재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성체에겐 수명이란 마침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끝이 있기에 끝으로 가는 이야기가 빛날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수명을 갖고 있는 자들의 특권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저는 제가 죽는 그 순간까지도 올곧이 자신을 기억한 채 막을 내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아무튼 오늘의 애니리뷰, 삼십 년이 넘는 장편 시리즈의 극장판 이천 년에 나왔지만 작화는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봐도 손색이 없는 대단한 작품 뱀파이어 헌터 D였습니다. 슬슬 극장판 하나 더 만들어주면 안 되려나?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밍나 맞다니.